오늘은 누구 잡자냐?
망각의 정원에 들어
추공이랑 지딜 나와가지고 필살기 아니면 격특 같은데. 아마 근데 이번에 부트힐 나와가지고 격특이겠죠? 아, 약점 격파 관련된 건 있네. 일단 격특까지 증가. 약점 격파구나 아예. 오케이, 그러면은 한번 가보자. 추천 속성으로 등반하기. 어차피 유튜브 영상은 10층부터 올라가니까 이거는 빨리빨리 깰게요. 예. 좋아. 깔끔하다. 좋아. 자, 10층까지 올라왔는데, 어우, 야, 물리가 없네 여기는. 10층이 그래도 슬슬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부분인데 물리가 없네. 그래, 뭐 다른 파티 쓰면 되니까. 이거 일단 아래는 아까 했던 허수 파티 가볼게요. 물론 번개 파티보다는 안 좋겠지. 근데 재밌잖아. 나찰 이렇게 하고, 위에를 제가 이거 하면서 아마 화염 파티를 쓴 적이 거의 없는 것 같거든요. 이거 화염 파티 한번 써볼게요. 아, 이러면 아스타를 세팅을 하자네. 아, 귀찮은데. 얼음 파티 갈까 그냥? 얼음 파티 갈래. 화염 파티는 아스타 세팅해주기 귀찮다. 얼음 파티는 세팅이 다 돼있으니까 이거 가자. 게파드, 완매, 페라? 그래, 페라 가자. 자, 이대로 가볼게요. 위에는 얼음 파티, 아래는 허수 파티. 자, 게파드, 완매,
내가 여기 있을
끊임없는 달이 비춘 집
경류, 페라. Let's go.
끝나지 않아.
나다 색깔 예쁘다.
아군이 우위를 점하지 못했습니다.
얘 이거 해주고, 반각은 지금 안 걸게요. 이 약점 격파를 경류한테 주고 싶어요. 얘 평타만 때려. Good. 이때 완매 궁극기
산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쓰고 얘 약점 깨. 자, 이러면 제 행동 박죠? 이때 반각 걸어주고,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여기서 전백사. 그럼 이제
달빛을 검은
됐고 프리를 넣을게요. 40만?
각오로 임하라.
나 명함인데 얘 딜 좆뜨네.
지원 투입.
나도 평타.
죽을 준비하시지.
얘는 궁극기를 마무리할게요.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좋아, 33만. 야야, 완매랑 페라 있으니까 시너지가 말이 안 되게 나온다.
타깃 정찰 완료.
얘 약점 미리 까놓고 경류 확산 피해로 약점 격파하겠습니다.
한 번 더. 끝나지 않아.
넌 이거 키고 게파드 궁 킬게요 지금.
랜도의 이름 추위로 빚어진 뜻 끝나지 않아.
이제 슬슬 공격 들어오니까.
아파.
아, 안 아파. 자, 이러면 약점 격파가 되겠죠?
피할 수 없.
좋아. 확실히 반각이랑 완내 궁 없으니까 데미지가 반에 반토막이 나네.
적측 데이터 수집 완료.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죽을 준비하시지.
반각 좋아. 얘 먼저 죽이자.
여기까지.
17만? 그래, 얘 얼리자.
하타!
개단단해 진짜.
아름다운 자세네.
이거 하면 궁 차겠다.
한결같지.
안 차네? 와, 개까비. 아! 영라클은 안 되겠네. 이거는 SP나 벌자. 누구를 때릴까? 얘 때리자. 아, 아프겠다. 근데 이러면 궁이 차네? 와, 개 아픈데? 잠깐만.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진 그날이 있는 법.
이거 제가 원래 경류 궁극기를 전백 유지하는 데 쓰는데 이거는 변신하기 위해서 쓸게요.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 달빛을
어차피 끝날 것 같아. 지금 변신하면은. Good. 다음에 고릴라한테 한번 쓰면 되겠죠?
지원 투입.
반각도 걸게요.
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
적측대 포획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좋아, 평타. 혹시 모르니까 쉴드도 한번 리필해주고.
각오로 임하라. 랜도에 끝나지 않아!
되겠다. 1라클은 되겠다. 와봐 와봐. 아마 고릴라 때리면 바로 다 죽일 거야.
타겟 정찰 완료. 한 번 더. 피할 수 없다.
Go. 아, 좋다. 야, 얼음 파티 세네. 아마 내가 이 챌린지 하면서 얼음 파티 처음 쓰는 것 같은데.
리스크가 클수록 보상도 큰 법이지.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지켜보죠. 평범한 자의 연구 운을 좀 시험해볼까?
Good. Go! 후반 허수 파티.
갚아주마.
아야. 한 번 있었어? 아, 그래? 내가 기억을 못하는 건가 보다.
방심은 금물.
이거는 어벤츄린 한대 레이시오 한대 쳐야 되니까 얘 먼저 조지자. 얍.
꿈은 이루어진다고.
한판 놀아보자고.
아, 옆으로 튀어버렸네? 아, 그래, 뭐 행동 두 번 해? 그래, 어벤츄린도 세니까 평타.
배팅 준비.
얘 약점 많이 까졌으니까 얘 죽여. 80%야? 까비.
시험해보지.
터지겠지? 나이스.
빵점!
아야. 이거 지금 궁 쓸게요.
주사위는 던져졌어.
였다가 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어린! 와, 쉴드 든든한 거 봐라.
평타로.
아, 이러면 허수축자가 먹겠네? 격파를. 그래? 먹여.
죽음은 끝이 아니다.
아니네. 내가 이걸 눌러버렸네? 개 같은 거.
망자의 재림!
에헤헤. 괜찮아. 이러면 화합적자 궁 쓰고
합동 공연 시작!
슈퍼 격파 데미지를 넣을 수 있잖아? 다 계획된 거라고 하자. 얍.
즉흥 공연!
내가 맞춰버렸네?
야, 설마 방금 옆으로 하나도 안 튄 거야? 그런 거 같은데 꼬라지 보니까? 아닌가? 얘 마무리할 수 있겠다.
대답이 기대되는군. 대답해.
아, 둘 다 100%야. 아주 보기가 좋아요.
마이너스! 상대를 잘못 골랐어. 이미 감지됐어.
지금 궁 쓰고 오리를 근절하지.
오리를 근절하지.
얘 평타.
꿈은 이루어진다고.
빵점!
좋아. 아, 세다. 얍.
응.
끝났네.
마이너스!
아, 전반이었어 방금? 나 순간 후반인 줄.
배웅해줄게.
얘 먼저 조지자. 자, 강인도 깎아주고
즉흥 공연!
이따가 해. 좋아, 이러면 100%죠?
내가 질문하지.
플러스 재행동
시험해보지. 빵점!
빵점! 이제 얘 조져. 80%야?
대답해. 마이너스.
그렇지, 터지기만 하면 돼. 아, 아프다.
올인!
올인!
기포 소탕 시작.
아, 때려봐, 안 아파? 왜 때려.
스텝에 맞춰.
격파는 화합석자.
꿈은 이루어진다고.
아주 좋아. 이제 슈퍼 격파랑 다 넣을게요.
합동 공연 시작!
샘 약점 오픈됐네?
망자의 재림.
마무리해.
시험해보지. 빵점!
빵점! 아야.
조심!
아, 나이스. 이러면 어벤츄린 공찬다.
주사위는 던져졌어.
이거 재행동 박아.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어? 아, 그냥 쉴드 든든해. 낭낭하게 있어.
한판 놀아보자고.
이제 얘만 남았죠? 한 명 잡는 게 진짜 레이시오랑 어벤츄린 이런 애들 전문 분야라 아마 금방 잡을 거야.
이미 감지됐어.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자, 좋아. 아, 심지어 얘도 있네. 화합작사도 있네.
각자 위치로.
격파 되나?
즉흥 공연!
아, 까비 안 된다.
조심!
조심! 와,
방어라고 하는 건가? 대답해. 마이너스. 배팅 준비.
궁 넣어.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아마 이번 라운드 안에 끝나겠다.
배웅해줄게.
스텝에 맞춰. 꿈은 이루어진다고.
좋아. 얘 때리면 되나? 오케이. 이러면 일단 화합적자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60%네 근데? 아, 괜찮아. 재행동하는데 의미를 두자.
시험해보지. 빵점!
어, 난리네? 게이득. 끝났다 이러면.
대답해. 마이너스.
마이너스! 10라운드 컷. 야, 이거 허수파티 재밌는데? 다음 11층. 여기는 바람화염에 허수 물리네. 허수는 이대로 갈게요. 예, 허수는 딱 돼있네 아래. 위에를 뭘로 갈까? 아, 그래, 화염파티 한 번쯤은 보여줄까? 화염파티 세팅 귀찮다고 안 하는 것도 좀 그렇잖아. 한 번쯤은 보여줄게. 그 11층 전반은 화염파티, 아래는 허수파티로 가보겠습니다. 가자.
야, 이거 3별 안된다. 화염 파티에 유기하자. 화염 파티는 쓸 게 못 된다. 바람 파티나 하자.
수행을 해라. 패기를 보여줘.
브로냐, 각향, 블레이드. 삼촌 보여줘. 할 수 있잖아.
나는 애군의 맹세.
얍.
때마침 도와줬네.
블레이디.
내가 돕게 해줘.
흐름은 정해졌다.
흐름은 정해졌다. 재행동. 이러면 피안의 파멸까지 날리죠.
봐줄 필요 없어.
얘 죽여.
피안의 파멸!
아, 좋다. 야, 데미지 박히는 것 자체가 달라.
난 이 절경에 닿을 초대할 수는
아, 근데 돌파빨이긴 한데 이거는. 아, 블랙스완까지. SP가 모자르네. 얘 약점 까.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내가 돕게 해줘.
얘 한 번 더 주고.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자,
격파하라!
곽향쿵 지금 써. 이러면 아마 얘 파란애 턴 오면 다 죽일 거야.
타!
어? 얘 상태에서 뒤지네? 개꿀. 아, 지금 0라운드야. 턴 넘어오는 수 자체가 달라.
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나이스. 재행동. 그라제.
죽음이 다가온다.
지금 이때가 온대. 얘만 죽이자.
난 이 초대할 수는 있지.
Good.
무엇을 알고 싶어?
반값.
불길의 상징.
부족해.
제발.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 내가 돕게 해줘.
블레이드.
대용해주지.
약점 격파 되네.
피안의 파멸!
파멸. 왔다.
정해진 대로.
이제 반값 걸려있네? 너 좀 SP 좀 아껴라. 다음에 곽향 양명 켜야 돼.
도망치지 마.
Good.
때마침 도와줬네.
어? 끝났는데? 아, 제발 블레이드만 데려가지 마라. 일단 브로냐 궁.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격파하라!
블레이드 데려가면 뒤진다. 10, 10.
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
아, 블레이드 안 데려갔으면 영라클 됐는데. 아니, 이게 맞냐? 아, 약점 까. 아, 족같아.
애군의 맹세.
봐줄 필요 없어.
너 뒤졌다. 봐봐, 평타 한 번 남았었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 그래도 1라클은 했네. 그래.
리스크가 클수록 보상도 큰 법.
바로 스페이드.
지켜보자.
나찰, 스텔레,
기대해줘.
평범한 자의 연극을 감상하시.
레이티오, 얍. 화염 파티 하다가 바람 파티 하니까 진짜 속이 빵 뚫린다.
갚아주마.
방심은 금물.
얍.
각자 위치로.
약점 까고.
공연!
아! 저희 틀어버렸네? 이거 원하지 않았는데?
스피를 맞춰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이 바운스가 운빨이 좀 타가지고 그렇네. 괜찮아?
꿈은 이루어진다고.
사소해.
한판 놀아보자고.
평타. 이러면 80% 터지겠지?
대답해. 마이너스.
나이스! 저거는 이제 낙찰 궁극기로 싹 벗겨주면 아주 예뻐요. 얍.
망자의 재림.
아이 좋아. 강인도 깎아.
내가 맞춰버렸네.
궁 쓰자.
마음껏 써.
그리고 얘 조져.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그렇지.
조심.
패시브 차고
시험해보지. 빵점.
슈퍼격파 한 번 더 슈퍼격파. 좋아.
이미 감지됐어.
궁극기는 얘한테 미리 걸어 놓을게요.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오류를 근절하지.
커서 올인.
그렇지. 올인.
마이너스.
마이너스.
편법은 쓰지 마.
한 번 더 어벤츄린? 까비.
경솔한.
청산해야겠군.
뭐야, 스텔레 속박 걸렸네? 이러면 얘 마무리는 스텔레가 하면 되고 슈퍼격파로 얘 조지자.
빵점.
빵점.
조심.
아, 맛있다. 와, 다 죽었네?
배팅 준비.
이거는 얘 때려가지고 레이시오 턴 한 번 더 줘.
대답해. 마이너스.
이거 끝나겠는데? 이거 스텔레가 슈퍼격파 넣으면 끝나겠네.
시험해보지. 빵점.
상대를 잘못 골랐어.
아! 아, 기절이었구나. 그냥 죽이자. 궁은 아끼고 지금 굳이 쓸 필요가 없죠? 좋아, 2웨이브. 평타. 궁 써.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입마 먼저 조질게요.
즉흥 공연!
주사위는 던져졌어.
궁 쓰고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전부 얻거나. 그래 쓰자. 그럼 100%가 되겠지?
대단히 기대되는군. 대답해.
쟁동 박아.
마이너스.
아, 나이스. 딱 거기로 쳤다. 이러면 궁 쓰고
이미 감지됐어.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100%네?
시험해보지.
Good.
빵점.
한 번 더 달려.
망자의 재림.
결계 좋아. 근데 결계 없어도 체력 유지는 짱짱하게 돼가지고.
조심. 빵점.
마무리 됐다. 그렇지.
흔들릴 수 없어.
이제 너만 남았다. 너 뒤졌다 진짜. 약점 까.
꿈은 이루어진다고.
한판 놀아보. 대답해.
바로 까지네. 미쳤다.
마이너스.
아이고, 나왔어. 그래.
청산해야겠군.
스텝에 맞춰 즉흥 공연!
슈퍼격파.
배팅 준비.
약점 안 까졌다. 나이스. 얘 몇 개야 디버프. 아, 이러면 그냥 아싸리 어벤츄린 궁을 써버리자.
내가 쏠게.
그러면은 스텔레 궁 쓰고 어벤츄린 궁까지 써주고.
분위기가 충분. 합동 공연 시작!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아, 추공까지. 와, 15만.
시험해보지.
이거 쓰면 궁 차겠지?
빵점.
그렇지. 끝났다.
이미 감지 지식은 척도이자 진리를 파헤치고 오류를 근절하지.
이건 넘기겠는데 25라는 이 턴에 끝나겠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컷. 야, 씨. 화염 파티 안 쓰니까 확 줄어드네, 라운드 수가. 다음 12층 가보겠습니다. 마지막이네. 야, 번개가 두 개야? 쓸 수밖에 없네. 아래 화염이랑 번개면 번개를 써야지. 어. 아, 근데 나 지금까지 이 추천 속성 파티로 등반하는 거 다 번개 파티 써가지고 마지막에 좀 그런데? 근데 그렇다고 여기다가 화염 파티를 넣을 순 없잖아? 아마 양해해 줄 거야. 이러면은 위에를 물리 파티, 아래를 번개 파티로 가보겠습니다. 물리 번개. 위에는 아까 그대로 가고, 아래에 백로, 정훈, 카프카, 아케론. Go! 로빈의 부트힐, 클라라, let's go!
공연을 시작합. 이거 위험한 생각이 들려요.
잠깐만, 근데 님들아, 나 이거 세팅 좀 바꿀게. <laughs> 미안해. 얘 치명타 세팅으로 좀 바꾸고 싶거든? 여기는 됐다. 이러면은 치확 94%, 치피 270. 좋아. 다시 가. 가자! 이러면 이런 잡몹 잡는 데 있어서 확실히 부트힐 데미지가 달라질 거야.
위험한 생각이 들려요. 좋아해. 합주.
근데 선턴을 못 잡았네?
괜찮아.
괜찮아. 사소해. 아이고야.
자기 똑바로들 서봐.
자,
공평하게 겨루자.
얘 조지면
시간 다 됐어.
에너지 차고, 이제 얘.
줄 서서 총 맞으러 온 거야. 덤벼보시지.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아, 좋아. 별 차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구세불능이네.
<laughs> 얘 약점 까놔.
잘 자.
그리고 여기서 바로 로빈 궁극기. 이러면 아마 부트힐 3행동 되지 않나? 안 되네?
용감해질게요.
까비.
자기 똑바로들 서봐.
아, 되네. 그럼 얘 먼저 조져.
겨루자.
돼. 3행동 돼. 충분히 돼. Good! 한 명 컷!
나쁜 아이네.
약점 까. 아야. 반격? 아, 그렇지. 야, 로빈 반격에, 아, 뭐냐, 클라라 반격에 로빈 궁 묻으면 진짜 개세다니까?
모두를 보호하고 싶어요.
잡을 수 있나? 못 잡을 것 같기도 하고. 아, 못 잡는다.
주사 맞을 시간?
얘 힐해주자.
이거 공짜 아니지?
두렵지 않아요.
이거 클라라 반격으로 마무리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전 괜찮아요.
제발. 아, 안된다.
피날레를 들어보세요.
얘 하고 평타로 마무리하자.
공평하게 겨루자. 보상이다.
그렇지. 마무리.
덤벼보시지.
아, 맛있다. 아젠티.
미의 훈장.
모든 분쟁이 사라지길 좋아해.
반격 맛있다. 에너지 채우고. 이러면 궁 찼네? 이거 부트힐 끝나자마자 바로 궁 써볼게요.
편하게 겨루자. 보상이다.
그렇지. 이제 네 차례다.
덤벼보시지.
아마 제 행동까지 박으면 약점 깰 수 있을 거야. 아, 못 깨겠네? 아, 뭔가 달린 꼬라지 보니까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은 방법이 있지. 이거 바로 로빈 궁을 쓰지 말고 나타샤랑 클라라로 약점 좀 더 깬 다음에 재행동 시키자. 그게 낫겠다.
나쁜 아이네.
궁 지금 미리 써놓고
때마 조그만 성일 뿐 신경 쓰지 마. 감사해요, 클라라. 항상 기억할게요.
평타 까놔. 어, 배리어? 까면 그만이야.
클라라, 용감해질게요.
근데 이러면 약점이 안 까지네?
보잘것없군요.
이러면 그냥 극한으로 쓰자. 이거 아젠티 턴까지 넘기고 부트힐 턴 쓴 다음에 바로 쓰겠습니다. 그게 나을 것 같다.
전투의 예절, 전력을 다하세요.
아야. 반격? 그라제.
총 맞으러 온 거야.
약점 깼다. 와!
구제불능이네.
알페이지구나. 와, 데미지 작살난다.
약 먹을 시간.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이거 공짜 아니지?
이러면 1페이지 끝나겠다.
똑바로를 잡아. 공평하게 겨루자.
Good.
영광을 보시죠.
그래.
결투를 시작하죠.
약점 골고루 까주고. 평타? 해. 그리고 이거 아젠티 행동게이지 좀 늦추자.
잘 자.
이러면 아마 부트힐이 더 빨리 행동할 거야. 그렇지.
모두를 보호하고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반격 강화. 아, 와, 미친놈. 야, 배리어 진짜 개짜친다. 어쩔 수 없지. 평타. 예, 클라라 반격 노려보자. 반격. 아, 19만 미쳤다. 아, 부트힐 뒤질 뻔. 피 61 남았어.
조그만 성일 뿐 신경 쓰지 마. 감사해요, 클라라.
Good. 반격. 그라제.
전 괜찮아요.
아, 맛있다.
시련을 받아들이죠.
두렵지 않아요.
이거 해. 와, 끝났어. 클라라 미쳤다. 서브딜러 채용하면은 얘만한 애 없어. 미쳤어 그냥 성능. 자원 두 번에 아케론으로 go!
흘러라. 쉽지 않겠어요.
일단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
이거 제 행동을 아케론한테 주고,
병세가 심각하네.
너도
진정.
여기다 써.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그리고 카프카 얘 전스 쓰면 안 되겠다.
출발할 시간이야.
전스를 안 써야지 SP 관리가 잘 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좋아. 제 약점 격파 되겠지? 이렇게 가자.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Good.
기억해둘 거예요.
아, 나이스. 아, 드디어! 드디어 아케론한테 안 들어가네. 이 새끼 이거.
치료해줄게.
약. 괜찮아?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어차피 끝난 것 같아.
처리해야겠네요.
버프 주고
숨쉬는 느낌 기억해둬.
때려.
병세가 심각하네.
이거 안 되나?
제대로 서 있어.
될 것 같기도 한데. 야, 너 단단하긴 하다 확실히. 아, 궁 써 그냥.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아끼지 말자. 자, 이제 얘가 문제인데, 일단은 얘 턴 올려.
준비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할 일심동기.
그리고 지금 SP 꽉 차있네? 이러면은 한 번쯤 쓸만하지. 평타. 그리고 백로도 궁 한번 쓰자.
진정해. 치료해줄게. 보여줄기 조롱박안에 뭐가 있게.
아케론 속도야? 얘 공신이야 지금.
좋아요.
얘 약점 깨는 방향으로 가볼까?
안 아파.
출발할 시간이야.
자, 제 행동 받고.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그러지.
발버둥칠 수고를 덜었군.
가보자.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아, 좋다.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끝나나? 아, 까비.
사냥감이 걸렸네.
얘가 번개 약점 없는 게 좀 그렇다.
제대로 서 있어.
너 에너지 채워.
고마워.
그렇지.
넌 좋은 사람이야.
1라운드 좀 컷 났으면 좋겠는데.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아, 이게 안 나. 뭐야 이거? 이런 게 있네? 나이스. 아파라. 미친놈아. 아, 정훈? 그래. 걔한테 거는 게 낫다. 이거 그러면 바로 카프카 궁 쓰자.
아름다운 시절은 끝이 있는 법.
써서
작별할 시간이야.
얘까지 써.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아케로 위험해 지금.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좋아. 부활 한번.
조금 더 같이 있어줄게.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나이스.
안 아파.
좋아, 이제는 얘 체력 유지 좀 할게요.
어렵게 보이네.
사소한 상처인데 체력이.
아예 다 보여줄게. 조롱박안에 뭐가 있게.
찼다. 이러면은 정훈 궁을 쓸 수가 있겠죠?
사소한 상처인데 체력이 찼네.
처리해야겠네요.
공버프까지 주고.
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할게.
땡땡땡 제발. 아, 백로만 올라와? 괜찮아. 그래.
일심동기!
백로만 올라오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약 좀 깔아.
진정.
그렇지. 아이고야. 야, 얘 깼다, 깼다, 깼다. 재인동 한번 받고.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아, 좀 고비가 있었는데 이거는 아까 내가 운영에 실수가 있어가지고 잘못한 것 같다.
출발할 시간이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오케이, 컷. 아, 나이스. 야, 이거 백로 아까 내가 이거 하기 전까지만 해도 좋다고 생각했잖아. 근데 곽향이랑 나찰 쓰다 보니까 확실히 체감이 된다. 얘 안 좋다. 이렇게 해서 추천속성 파티로 등반해봤는데 이번 거 적당한 것 같은데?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고 쉽지도 않고 적당한 난이도 같아. 지금까지 지독피해나 필살기나 추가공격 때처럼 엄청난 접대도 아닌 것 같아. 이 정도면 적당해. 격파는 누구나 할 수 있잖아. 그거 한 번 하고 재인동하는 게 큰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바이.